개지랄을 하고 장독대를 막 짱돌로 부시고 개지랄을 하니까 먹지를 못하지. 그게 뭐 이백오십이 넘지. 그치. 박정희 때도 그랬지. 박정희 때도 그랬지. 근데 헤어지고 나서도 이제 바로 박정희 만났는데 박정희가 여러 번 찾아오지. 뭐 안 되겠네 저쨌네 안 되겠네 저쨌네 이러면서. 그래서 그러면 인기 아니에요? 이러니까 아, 그 소리도 이제 지겹다고 내가 그러잖아. 내 <laughs> 마음하고 틀리게 지들끼리 그러는 것도 믿겨지지도 않고 왜 집안에서 하는 행동도 있는데 그 사랑한다는 말이 믿겨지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쏙닥쏙 하도 그렇게 살았더니 저 건너편에서 쏙닥쏙닥 하는 소리에 너무 예민하게 사니까 그냥 그런 소리만 들으면 서러워. 나 까는 것 같은 거야. 근데 그래도 미션자잖아요. 그러니까 미션자니까 그냥 지나가는데 누가 요즘 쏙닥쏙닥 하면 서러워. 나 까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랬습니다. 어쨌든 제가 인생이 그랬죠. 이때 박정희 때 그때 패티김이 이런 식으로 삑살나는 모습으로 그때도 패티김이 있었었는데 박정희가 저를 어, 하고 안 받는다고 해서 패티김으로 갔었다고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노래를 했었었는데. 근데 선화 때 얘기에서는 영화에서 보면은 천우희가 역할했었던 어, 얘기 있죠. 네. 해화선? 해화 뭐 그거 있죠. 한효주랑 했었던 그게 선화에 있었던 이제 프로듀싱 남자를 만났었을 때 저죠.
갈수록 힘든 시간을 보냈던 홍자 씨가 절규하면서 부른 노래 윤신희 씨의 열애였습니다.
근데 한효주가 저죠. 사실 얘기는 거기까지지만 뭐 그 제가 그런 걸 하면 야한 걸 하는 것까지는 못하고 거기까지만 하면 안 돼요.
자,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근데 어디까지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매상차가 어디까지 보느냐면 거기까지 보는지 어찌는지 모르겠지만 뭐가 궁금하신지 모르겠어요.
눌러주십시오. 홍자 씨는 마스터분들로부터 몇 점을 받았을까요?
그래서 패티김 얘기 만났었을 때 궁금해요.
홍자 씨의 이 라운드 마스터 총점을 확인합니다.
패티김을 데리고 살았었다고 그러니까 어, 박정희 같은 경우는 뭐 제가 한국에 돌아왔을 때 다시 환생해서 정윤이하고 유지인하고 장미화를 데리고 있었었는데 제가 거기에 다시 들어가죠.
보여주세요. 자, 이 라운드 마스터 총점입니다. 자, 이 라운드에서는 육백이십 점 일 등이고 어, 그 다음이 육백사십삼 점입니다. 현재 사 위를 달리고 있는 홍자 씨, 과연 일 위, 삼 위와의 간격을 어려웠으면 줄일 수 있을 것인지.
그랬더니 남편이 있어 네가 이러면서 홍콩에 남편이 있어요 이러면서 만났는데 어쨌든 그런 내용이에요.
마스터들의 전체 총 합산 점수 확인합니다. 몇 점입니까?
했는데도 뭐 무역과 뭐, 뭐 때문에 뭐, 뭐
홍자 씨 점수를 확인합니다.
바로
뚫으려고 했는데 잘 안 되니까 이제 몸 바치고 돈 바치고 뭐 그랬었다가 유통이 죽을 뻔했다가 유통이 됐다던 얘기죠.
육백사십오 점이 나왔습니다. 육백사십오 점.
그 뭐 대총재 같이 멋있었던 일만 있었던 건 아닌데 정, 정연이 예언차로는 연예인제를 뚫으려고 하니까 고통인데 연예인제를 포기하면 저렇게 위상이 넘치고 연예인제는 자기 천재가 넘으니까 항상 초라했다고 계속 얘기하는 거야.
우리 관객 여러분들의 투표 결과에 따라서 순위가 변동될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여러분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썩 같은 처럼 너무 초라하지 않았으냐 내 인생이 콩 받치고 사는 게.
준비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씨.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까지 연예인이 하고 싶었었는데 내가 연예인을 안 한다고 했을 리가 없어 멍청아.
정미 씨입니다.
왜? 대통령으로 나가는 길에 있어서 연예인처럼 행동을 하는데 왜? 행동하는데 재미없어. 대통령으로 유명세 끄는 거.
정미 씨가 나의 인생곡 미션으로 선택한 노래는 정미경 씨의 장미롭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렇다 이거지. 뭐 더 물어보면 대답하고 별 딱히 생각 안 나요.
장미롭습니다.
그래서 그때 예뻤었어 하면서 매상 들어오는데 동네에서 어. 제가 뭐 대왕 쿠션 사진 있는 거 언니 다 필요 없어. 저 언니 이렇게 잘 나가. 언니 없어도 잘 나가니까 언니 도움 안 받아도 되는 거 아니야? 어, 영자가 어, 대왕 쿠션에 사진 그림. 내가 걔야. 걔같이 수술했어 했었던 여자인데 그때가 이제 선아 그때 얼굴이죠. 근데 선아 때 얼굴이고 저거는 선하고 좀 동글동글하게 살쪄 있는 건 선하고 좀 말라서 안경 써서 얼굴 가리고 이렇게 있네. 지금 콤팩트에 나온 그 그림 사진 걔는 이제 저예요. 이희진이라고. 뭐 베이비복스 이희진이래 걔네 하면서 성형 비슷하게 사진 했잖아요. 걔가 저예요. 걔 닮았다고 나오면 되잖아. 이러니까 얼굴은 찾으면 되니까 그게 아니라 용 귀엽다고 백만 원이라도 준다는 데를 가고 싶은데 백만 원이도 안 나오면 콩 깔 이유가 없는 게. 그래서 서태지는 돈을 줬으니까 내가 가서 콩 까네 어째는 소리를 들어도 꼭 참고 그냥 놓은 게 귀여운 척하면서. 근데 돈 안 주고 들어가면 너무 싸구려처럼 애들이 날 무시하니까 양아치같이 보이기가 싫어서 안 간다는데. 근데 안 준다고 하니까 안 가는 거. 그럼 내가 차리는 게 낫지. 수작과 방법을 다 떨어서 선아 때도 나왔는데 수작과 방법을 다 떨어서 내 회사로 나올 줄 알아. 돈 안 준다 그러면. 왜? 그 대신 오래 걸리겠지. 나오는 기간이. 용돈, 용돈 준다고 하면 오는 건데 용돈 안 준다고 하면 안 오는 거야. 전기까지 빨고 떴으면 데리러 오는 것까지 한다면 용돈이 쇼부가 봐줘야 되는데 용돈이 쇼부가 안 봐지니까 안 간다는 소리지.
네? 안 귀여워. 가서 사장님 사장님 이랬는데 하나 안 귀여워. 나 육사인데 백단인데 구술자인데. 어? 그래서 됐어. 돈 안 들고 그리고 재미없어. 아부까지 해야 되는데. 콩자반 해야 되는데 콩자반 돌려야 되는데 안 그러냐? 왜? 나 소영이랑 사실 말기운도 없어. 근데 재밌게 말해야 되고 콩자반 돌아야 되는데 어, 콩자반 돌리는 그 볶는 뭐, 깨볶음은 사랑이라며. 콩자반은 친구하고 콩 까는 거니까 콩자반이라도 돌려야 되는 건데 어? 짐 빠지죠. 돈 없이? 친구 아니어도 왜? 가서 콩자반 돌려주는 분위기로 가는 거면 용돈이라도 줘야지. 무슨 소리야? 수영이도 그렇게 나한테 많이 콩 까달라고 하면서 자기 묵직하고 멋있는 거 많이 콩 까달라고 그러려고 그러면 콩자반 값 줘야지. 무슨 소리야? 너무 콩자반 돌린다 쟤. 공이도? 어. 아? 왜? 그래도 아는 사이 그럴 수도 있지. 나한테 얼마나 콩자반 돌려줄 건데. 많이 해줄게. 근데 부족해. 너네는 결혼차, 결혼차도 있잖아. 결혼차 있는 애가 야 마누라 집에 갖다 놓고 친구한테 여자친구들한테 말해봐야 얼마나 애틋할 거야. 그리고 만약 내가 너랑 바람 폈다고 하자. 어? 그래봐야 마누라 집에는 나한테 얼마나 애틋하고 잘해줄 거야. 하나 그거 따뜻하게 안 들려. 그냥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게 차라리 중간은 간다. 내 맨날 말하잖아. 그 중간도 안 가. 왜? 옆구리에 나보다 잘 나가야 된다고 응원하고 있는 마누라 껴놓고 나한테 네가 내가 무슨 일만 하면 네가 그렇다고 생각하지 말라면 그래 네 속은 나보다 걔가 낫겠지. 뭐 별로 우정도 없어 저런 소리는. 더군다나 결혼차는 더 심해. 얘기하고 싶지도 않아. 그러니까 서로 시합에서 일하는 거 얘기 말고는 사적으로 별로 얘기할 일이 없어. 마누라 잘 나가게 하려고 소개해봐. 결혼차, 애인차 다 갖다 놓고 깔아놓고 푸대고 노는 애들이 얼마나 나한테 정당하게 푸대주겠어? 됐어. 오더로 해. 개새끼야. 니네 마누라 잘 나가게 하면서 돈 빌려주는 거 봤어. 어, 재수없어. 조작하려고. 어? 씨발 재수없어. 어? 너네 옛날에 그지같이 못 살았을 때 내 돈 신세지고 살았던 거 생각해서 진심으로 얘기하는데 어 자존심 깎고 살아. 재수없어. 나한테 어디 그러고 살, 살다가 나 만나서 다시 양장 입은 게 어디 구루마 한 대도 못 움직이고 못 먹어서 굶어 죽고 굶어 죽고 장사도 자존심이 있어.
정미애 씨의 마지막 경연이 끝났습니다. 남편의 씨 두 분 앞에서 예, 박수를 정말 웃음지게 멋지게 잘 들어주셨는데요.
장사도 개뿔 못하는 게. 나가서 장사라도 못하는 게 안 착해서 장사도 뭐고 아무것도 못하는 게.
정미애 씨 이 점수, 마스터 점수를 확인합니다.
응. 너는 우리 맨날 그렇게 얘기하지. 그래. 장사도 못하는 게.
정미애 씨.
씨의 점수는
으,
정민 씨의 점수는
삼천 원도 못 팔고 살았던 게 지금도 그래.
육백사십육 점.
매상 안 잡아주면 장사도 삼천 원도 못 팔아가지고.
육백사십육 점.
수혁이? 어. 야, 이렇게 빽빽한데 한 달 내리야.
손정현 씨보다 십 점이 더 많습니다.
한 달 내리. 한 달 내리가 이거야.
그리고 노래 일 점이 더 많습니다.
네 주제가 이렇지 뭐.
수고하신 정민 씨 그리고 모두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양장옷 어디서 다 나왔냐면 나는 나한테 나온 것 같다. 네가 한 자리에 앉은 것도 네 능력이다 생각하지 마라. 네 이거 슈퍼의 매상 보고 말해.
이 라운드 나의 인생곡 미션, 이제 다섯 명의 경연자 가운데 마지막 도전자입니다.
내가 너한테 왜 이렇게 목매어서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야, 아유.
마지막.
마지막 도전자는 현재
우리 가인이 남았네. 가인이야.
일 위, 일 라운드 일 위를 기록한 송가인 씨입니다.
네 대짜냐 다섯 대짜냐? 네 대야.
송가인 씨가 나의 인생곡 미션으로 선택한 노래는 이혜연 씨의 단장의 미안곡입니다.
어, 이빨 또 간다. 순돌이야, 할머니 따라 들어왔어? 응, 할머니 행복했어. 중간에 좀 아팠단 말이야.
천구백오십육 년에 발표된
응. 사탕만, 사탕값이야. 돈 아깝게 못 그건 일찍 주라고 할 거야. 여기 앉으면 너무 소리예요. 선생님한테 빨리 주라고 말씀드릴 거야. 내일 들려요. 오백 원이야. 사탕 해줄 거야. 칠십 개만 있는 거든? 아팠단 말이야. 쭉 참았어. 그래도 바로 오셨어. 선생님 너무 감사해. 내가 느꼈어. 응. 나 너무 선생님한테 사랑하고 나 잘 듣는다 그랬어. 잘했어. 꼭 말 잘 들어야 돼. 똑 부러져. 똑 부러져. 아, 이빨 또 간다. 어, 오늘따라 며칠 내가 왜 이렇게 허리를, 허리가 이렇게 많이 틀어져. 이수야, 허리 내놔. 물, 계란을 정주. 허리 길이 맞춰. 이러면서. 또 보는 거구나. 이거.
아마도 전화번호를 지키던데.
소가이 보는 거야. 삼계탕. 몇 개 남았지? 그래서 백이십 개 정도 남았나? 저는 반찬 누나가 없어. 비밀이야.
새로운 웨딩
그 박순천으로 가면 되잖아.
검사 의뢰는
이백 개.
오늘
되게 좋은 흙이야.
박순천으로 가면 돼.
피부에도 좋은 거, 피부에도 좋은 거.
이거 피부 좋아지는 거야. 그래서 봐봐. 자, 이거 발라. 이렇게 해줄 테니까 정원이 여기 잡고 이렇게 해봐. 이렇게 이렇게. 자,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할 수 있겠어요? 저도 할 수 있어요.
정원아, 이거.
와, 저는 이것도 반알. 오, 자빠졌다.
어머니, 아직 안 익었을 거예요.
남들은 너무 굵었더니만 비료도 좀 하고 그러지 그랬니? 음. 이런 거는 제법 굵다. 이거는 이렇거니.
그래도 동네에서 선화같이 예쁘게 생겼다면서 콤팩트 사진도 보이고 그러던데. 네가 닮았다면서 푼 거라고 그러던데. 그러지 않냐. 내가 닮았다면서 얘랑 닮고 싶어서 풀었어.
응? 아니, 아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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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래? 이게 왜 이런?
안 익었죠?
아이고 이게 안 익은 게 아니라 썩었다.
에? 썩어요?
아이고 이게 웬일이래? 이거 이거 골았다. 응? 아이고 참. 응? 가만있어. 이게 웬일이야? 응? 이게 왜 이러니? 이게 왜 이러니? 하나도 성한 게 없네.
어?
응?
아니, 아니 이게 누구 짓이지? 쟤 썩었어? 지가 팔아먹었나? 아니, 아니, 저, 아버지! 아, 이것 좀 보세요. 응, 인지로구나, 인지. <laughs>
세상에. 응? 이걸 이걸 아까워서 어쩌냐 이걸.
야, 이거?
아이고. 야. 손도 씻어야지.
누구냐? 범인 나와라. 범인 나와.
금동이냐 영남이냐? 응? 왜 그러세요?
왜요? 누구야? 이 수박 가서 전부 수박 따본 사람.
내가 지민 지민이를 제 앉아있는 꼬마 아역배우 영남이 같이
수박을 따요?
누구야?
생겼다고 그러더니 그 다음부터 확 집에서 얘기 듣더니
이거 수박 하나도 못 먹게 해버린 사람. 에이,
봤어요?
세차게 확 나가가지고
저 아니에요.
그럼 누구야?
지금까지 안 온다. 네가 집이 바뀌었은 게
영남이가 왔냐?
아니요!
쟤 나 맞단 게 맞은.
금동이도 아니고 영남이도 아니면 뒷집 강아지가 와서 그래놨을까?
그래도 요즘 왕자 소리 듣잖아요.
영남이가 있지?
네, 귀공자.
아니?
우리 회사의 왕자는 웅성우.
아니야!
이제 귀공자도 우리 회사의 여왕 배신하고 나가는 거지.
누구야? 오빠가
요정은 남아있는데 고기가 무섭네. 왜? 푸대 빠지는 포카리 스웨트를 포, 푸대 빠지는데 어마어마하게 푸대 떨어뜨리던데?
전혀 무슨 아니라니까요? 코끼리를 잘못했으면 고이, 고이 잘못했다지.
고기? 응. 마약 때문에?
할아버지랑 작은 아빠랑 손치고 점프치고 애기들 하나도 못 먹게 해놓고.
응. 드라마 하자고 해서 할 것 같은데 입금 들어와서 네. 그걸 하고 싶어.
뭘 잘했다고? 뭘 잘했다고? 뭘 잘했다고 이 자식.
근데 무한걸스트 낄까요?
어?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젊은 애 필요하다면?
이러보다!
그래. 제시카가 빠졌거든. 어, 딸딸이 치다. 지민지민이만 들어오면 딸딸이 치다가 왜 이렇게 들어와?
더운데 왜,
그러면 그런 애랑 논 주제보다는 안 놀고 깔끔한 제가 낫지 않습니까? 김혜자가 이러니까 그래도 존경받는 예당 선생님이세요. 시대가 그랬지만 바람 빼고 유지하게 했었던 한 시대를 장악한 사람이세요. 본인보다 더 유명할걸요? 선배님이세요. 아니에요. 후배하자. 싫어요.
하나 둘 응? 후벼보고 말리라니.
설아가 무슨 오천 년 전 얘기인 줄 아세요? 반세기 전 얘기예요.
파보고 덮어두면 썩는 줄 몰라.
오천억이 넘어요.
이리 아주머니.
네. 엄청 선배죠, 제가. 네. 그때 얼마나 저 인기 많았습니까, 여러분, 그죠? 그래도 인기 많아 보이고 막 그래봐야 여러분 가끔 만나뵈러 가는 큰 공연장 말고 그냥 술집에서 노래하고 그랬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오후에 사과 받으세요, 아주머니. 지훈이, 지영이, 아주머니에게 죄송합니다 하고 사과도 하세요.
별 볼 일 없었지만 그래도 돈은 오천만 원 썼다고 그때.
더 크게 똑똑하게 말씀을 드려야지.
그치, 오천만 원 쓴다 그래도 어, 그때 일도 많이 나가고 이래서 그런가 시대가
지영이도? 아, 내가 이제 네 애들인지 어찌 알았냐?
푸대 신발이고 그래서 가격이 좀 저렴해서 그런가 열심히 한 만큼 옷이 이런 게 빛나지를 않아서 세팅값이 많이 들었어요.
애기 때부터 닮았으니 지금 보니까 영판 네 집 모습이다. 아, 내가 지내친 게 아니라, 응? 나 공부만 그만두고라도 글씨가 좀 봐라. 멀쩡한 이 참깨 꽃송이 이렇게 톡톡 모가지를 꽂아놔 놨으면 내가 못 사는 게 생겼냐?
드라이클리닝 이런 게 지금처럼 이천 원 이러지 않고 세팅값이지 세팅값.
응?
풀맹이고 이런 세팅값이 엄청 비싸니까 그냥 밥 해주고 옷 빨아지 조금 하고 끝난다 그랬어.
응, 그렇지. 지훈이, 지영이, 이거 보세요. 이건 깨꽃이에요.
그죠? 응.
참기름 차는 참깨 알죠?
두사라. 그래도 그래도 집에서 맨날 오고 그랬는데 맨날 출장 가면 잘 안 오면 혼자 있잖아.
그 깨꽃. 이 깨꽃이 지면 깨가 되는 거예요. 그걸 이렇게 해놓으면 어떻게 해요? 안 되죠?
두두두두 이러면서.
나쁜 짓이죠?
그럼 또 뭐가 좋아?
그리고 봄밭 마찬가지예요.
음, 삼십 원 쓰느냐 오천 원 쓰느냐 어차피 나눠 먹어도 그치?
다음부터 그러면 안 돼요. 엄마하고 약속해요. 응. 지영이도.
뭐 옷에 풀칠하느냐 안 하느냐, 그리고 과자 먹느냐 아니냐, 그래도 뭐 고기 먹느냐 아니냐 이런 거지.
아주머니 이해를 하세요. 애들이 지금 한창 탐구심이 강할 나이예요.
그치? 고기 먹으려고 나왔으니까.
아, 그리고 또 얘가 워낙 탐구심이 왕성해요.
<laughs>
아무리 글쎄 그래도 기른지 몇인지를 알아야지 아무리 해도.
여보야, 나는 그때도 고기 먹으려고 국밥 장사했지 저렇게 들어가서 끼 부지지도 못했다.
아주머니, 이것 좀 드세요.
내가 얼마나 소중한 인물이냐.
아이고, 갖다가 몸에 좋으실 거예요.
쟤보단 내가 더 공, 공주 같다 진짜로.
그래서 그놈이나 주면 나는 아픈 데도 없어 합시다.
그런 걸로 따지면. 이수진 내가 그랬더니 저기 그러네.
아유, 드세요. 제 선물로 봐서라도.
그렇지. 그렇지만 너 도경수하고 골드카드 쓰고 다니면서 자고 온 거하고 문선민이하고 자고 다니는 건 얘기했냐?
아, 갖고 가. 아, 갖고 가. 아, 나한테 선물만 찾고 뭐 있냐. 네 부모한테나 잘해라.
야!
그저 토종 없는 토종닭 우리 야,
누가 그래? 문성민이 너랑 결혼해서 자고 살았다잖아. 누나 그런 여자 소개시켜줬어요? 그래도 환생해서 깨끗한 몸이라잖아.
야, 그 우리가 서울 유행을 다 알았냐?
어, 어떡하니 시집을 가는데 문성민 같이 생긴 애랑 결혼하고 싶었는데 문성민이 나랑 살다가 말, 말고 살다 말고 그랬대.
애미한테는 그냥 막 웃어. 애들 자기 자식들 앞에서는 그랬어요, 잘했어요, 그러냐?
정연이 때문에 살다 말고 그랬다니까.
응?
어디서 그런 말투 이상하게 말고 개새끼야.
나는 서울 것이 무엇이든지 다 좋은 걸로만 알았더니만은, 야, 그건 틀렸다, 야, 그건 뻘이다.
어 이제 배, 배에 힘주고 얘기해야 되는데 너무 못 먹어서 고기가 떨어져서 배에 힘도 이제 없구나.
아무리 거꾸로 가는 게 많은 세상이라고 하지만은, 아, 너 아까 그렇게 너 우리한테는 그냥 엄청 어쩌고 저쩌고 그냥 등짝은 말고 막 가져가면서 자식들한테 상들한테 그러냐?
우렁차게 뭐 힘있게 얘기할 수 있는 힘이 없고 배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요. <laughs> 근데 지금 까러 가실까? 너 좀 때려주러?
응? 내가 남의 생각을 잘 안 하는 사람이다만 하기 싫지만은 너 애들 그렇게 길러갖고 너희다리 못 가서 몰라 그러냐?
그래도 나 그거 있어. 연구소. 나 만만하게 보지 마. 씨바 새끼야. 두들겨 패. 네. 근데 그때처럼 족밥 같은 게 그래도 너는 왕초 같은 그지하고 있었다고 생각하지 마.
야,
태어나지도 않았을 때는 얘기야. 너는 그 시대에 전생도 없는 놈아. 내가 얼마나 누님인데.
굳이 저 사탕은 두고 가니까네. 잘 먹어봐.
그래도 이렇게 얘기하니까 초라했었어요. 얘기했어도 내가 대통령 영부인처럼 다니는 애야.
언니, 그렇게까지 하세요.
깔이 아니라 첩이 아니라 지 마누라라니까?
아, 내가 뭐 잘못했냐?
그럼 그거 다 빼고 이만큼이야 여보.
얼굴이 빨개져갖고 가잖아요.
어?
아, 부끄러우면 얼굴이 빨개져야지.
아니야? 근데 걔네는 왜 얘기 안 해?
아니고 지 새끼들한테 이렇게 이렇게 잘못했어요?
걔네는 죽은 애잖아. 뭘 얘기해.
뭐 했어요? 잘했어요? 아유, 아유,
박정희, 박정희, 박정희하고 다 살았었어.
교양 있고 좋잖아요, 언니.
김일성, 김정일, 김정남하고 김정은하고도 다 살았었어.
뭐? 교양 있어? 이게 이 교양 두 번만 했다가도 맨날 자식한테 아들님 딸님 먹었다 야.
그래. 아, 냄새 쓰레기 냄새 또 나. 음식물 쓰레기 냄새 또 나.
자, 어머니 규식이한테 뭐라고 그러셨어요?
히틀러하고도 살았었고 고르바초프하고도 살았었고 옛날에 지금 가면 말고 일본 고위총매라는 사람하고도 살았었고.
뭘 뭐라 그래, 아무 말도 안 했어.
그래.
아니, 아무 말도 안 하는데 교수님가 저러 가요?
살았었다. 왜? 애는 없고.
아, 아무 말도 안 했다니까네. 아, 자식한테 어디 가냐고 부모한테 잘해라고 했다고 해.
음, 그렇게 애가 안 생겨서 고민이면 강아지 한 마리 키울래?
뭐 언니는 남의 일에 간접 좀 하지 말아요. 뭐 남이 이러고 저러고 무슨 상관이에요?
아, 자기 입도 뭐 어디다 쓰려고 말을 하냐, 입 달렸다가.
이길 정도로. 나는 애가 안 생겨서 더 좋은 거지만.
쓸데없는 말씀 하시지 마시란 말이에요.
어?
아, 쓸데없는 말을 네가 어떻게 알아?
그 애 낳자 애 낳자 자꾸 그러니까 애가 안 생기는데.
네가 어떻게 알아?
평소 언니 하는
애가 안 생기는 게 네가 많이 안 얘기했어. 애가 안 붙는데 무슨 소리야. 임신 한 번도 안 했는데. 진짜로?
반려동물과 사람이 모두 행복한 체감 만들기.
사람들이 열아홉 살에서 죽었나 그럴 정도로 여자 생리가 한 번도 안 날 정도로 임신 한 번도 안 했다는데.
반려인이 지켜야 할 법적 의무 세 가지.
걔네들하고 놀 때? 어.
동물등록 필수.
나 마른 걸 너무 좋아하는 거야. 어제 또 죽었어. 삼 그램으로.
외출 시 밥줄 필수.
오늘 애 또 떨어졌고?
냉면은 입마개까지 필수.
응. 그럼 삼 그램은 아닌데?
외출 시 대소변 수거하기.
애 떨어졌어.
일반인이 지켜야 할 매너 세 가지.
지금 사 그램이야.
타인의 반려동물을 만지기 전에 반드시 미리 교환.
그래서 어저께 그래서 두부를 드셨는데 어.
큰 소리로 갑자기 다가가는 등 자율행동 자제하기.
일 그램으로 또 떨어졌어? 어, 삼백 그램이라며.
요양기관 환자 돌아보며 적당한 거리 유지하기.
병원에서 삼백 그램 나오더라고. 그때 입원했을 때. 어.
반려동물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그것까지만 믿겠다는 거야. 하루 종일 정신이야.
지금 바로 시작해보아요.
삼백 그램은 더 뚱뚱해도 된다고. 너 보지나 까라고.
국내 삼만여 벤처 창업 기업의 판로를 열어주는 전용 온라인 쇼핑몰 벤처나라.
그래서 얼마나 보질까 참. 어.
이제 우수벤처 창업기업 상품에서 다양한 농복합 제품까지 모두 한 곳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스 아니다 뚱치야 찌지져라. 아닌가 보다 뚱치야 찌지져라. 어딜 나를 그렇게 뚱뚱하다고 만들어놔.
진입 장벽은 낮추고 판로는 확대하고 벤처나라는 오만 여 개 공공기관은 물론 국민들에게도 개방되며 벤처 창업기업의 새로운 성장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김세정이? 어 그래도 육십칠 킬로그램인데 팔십칠 킬로그램 쪘다 나 시티에서. 요즘 임신한다 어쩐다면서 니네 아빠하고 잘 먹고 잘 살아서 먹는 양이 어마어마하던데.
새롭고 참신한 제품들이 가득!
큐피트 화살에 내 몸을 싣고 사랑이 시작된 날.
창업을 육성하고 혁신 성장을 이끄는 곳. 사 차 산업혁명의 현재와 미래를 이으며 벤처 창업기업의 성장 사다리가 되는 곳.
박정희하고 있을 때 불렀던 거지. 의지는 넘어가네 나 당신 사랑하면 안 돼.
벤처나라가 국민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사랑했었다고? 잠깐씩 야 삼백 년이나 넘게 사는데 사, 정 붙어서 좋아하긴 되더라. 말도 못하고. 왜? 아 딸딸이 입에다가 계속 친다.
그래야 형수 언니 하는 거.
전.